시골 주말 주택 정원을 꾸미기 위해서는 식물이 겨울철 온도에 따라 재배 가능 지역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. 노지 월동이 된다는 말에 현혹되면 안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중부, 남부 수종으로 분류하여 이용하고 있지만 미국, 유럽, 호주, 중국, 일본 등에서는 미국 노무성에서 내한성 정도에 따라 연최저기온평균을 5.6 ℃ 단위로 20개 지역으로 구분한 미국 내한성 지도를 이용해 각 지역에 맞는 재배 가능 수종을 추천하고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내한성 지도에 대한 정보를 몰라서 잃어버린 나무와 꽃이 많았어요. 미안하고 또 미안했습니다. 홍가시나무, 치자나무, 샤프란, 숙근버베나, 꽃무릇, 겹무궁화꽃, 델피늄, 비단동자, 피테우마, 라벤다 종류 등 특히 잉글리쉬 라벤다 등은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해서 들였는데 약간의 온도 차이에도 식물은 노지 월동이 안됩니다. 꼭 내한성 지도를 확인하고 식물을 들이세요. 강원도 평창은 내한성 지도가 6A에서 7A, 영하 23도까지 내려갑니다. 복남이네 야생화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식물을 팔 때 내한성 지도의 존을 알려줘서 편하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. 이 곡은 베토벤 교향곡 6번 전원 1악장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